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입니다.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 그런데 가격 겁나 저렴, 옵션도 많다. 자, 오늘 차량 2018년형 5월 등록입니다. 그럼 내년 5월까지 무상 AS가 가능하다. 주행거리는 86,000km, 14,000km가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럭셔리, 추가 옵션은 2개. 제네시스 액티브 세이프티와 4륜 구동이 들어갔다. 자, 오늘 차량 판매하는 가격 2,870만 원입니다. 자, 일단 외관부터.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네시스 G80입니다. 2018년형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차량. 전체적인 광 상태 한번 보십시오. 광이 살아있다. 자, 후면부도 깔끔합니다. 전체적인 느낌 확인 후 세부적인 확인이 필요하다. 자, 측면부, 휠 타이어 상태 좋아 보이는데요. 잠시 후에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변색이나 크랙이 간 곳이 있는지, 하단 부분 깨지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곳이 있는지 확인. 자, 오늘 차량 레이더판이 들어갔다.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하다. 그리고 엠블럼 상태, 그리고 그릴 상태, 자, 반대쪽 상태 깔끔. 자, 오늘 차량 광빨이 정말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작은 휠 기스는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oh my god 50%. 자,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 도어 측면 부분 상태 확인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리어 휠도 깔끔. 뒷타이어 tread 30%. 자, 그리고 오늘 차량 4륜 구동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테일 램프 상태, 후면부 체크가 필요하다. 왁스 묻은 거. 자, 이런 거 확인이 필요하겠죠. 저게 왁스인지 아니면 스크래치인지 이런 확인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매우 넓다. 겁나 넓다. 자, 이 정도 트렁크 공간 수납이 가능하다. 자, 그리고 요거 열면 이제 뭐 스페어 타이어 공구 뭐 이런 매뉴얼 확인되네요. 자, 오늘 차량 이렇습니다. 외판 상태 매우 좋죠. 반대쪽 휠이 기스가 좀 많네요. 근데 이렇게 크게 훼손되진 않았어요. 이 정도만 돼도 오케이. 뒷타이어 tread 30%. 휠 기스도 여기가 좀 있네요. 타이어 tread 50%. 자, 오늘 차량 외판 상태 이렇습니다. 자, 가격 좋고 신차 보증 살아있는 차량. 자, 이제 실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G80은 디자인이 아직도 현역이다. 오늘 차량 G80 느낌 어떠십니까? 자, 후석 도어 안쪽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후석 시트 상태, 시트 컨디션 한번 보십시오. 후석은 대부분 이제 사용감이 많진 않아요. 이제 운전석이 사용감이 가장 많겠죠. 자, 반대쪽 도어 안쪽입니다. 우드 내장재와 가죽 조합. 그리고 리어 송풍구는 2구 확인되네요. 그리고 여기에 walk-in 시트 스위치 여기 있다. 오케이. 열선 시트, walk-in 시트 스위치 여기서도 조절 가능하고요. 미디어 통화 관련 스위치 확인됩니다. 그리고 요런 거 무조건 열어보셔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그리고 요런 것도 들어봐야겠죠. 오염이나 훼손이 된 곳이 있는지 확인 필요하다.
자, 그리고 천장 내장재 상태 확인이 필요하다. 자, 앞쪽으로 이동. 자, 조수석 도어 안쪽입니다. 자, 그리고 시트 컨디션, 전동 시트 스위치 확인되면서 대시보드, 센터 fascia 매우 깔끔하다. 자, 운전석으로 이동해서 옵션사항 담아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안쪽입니다. 윈도우 사이드 미러 관련 스위치, 메모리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십시오. 매우 좋다. 짜잔. 자, 그리고 오늘 차량 옵션 겁나 많다. 계기판 조명 조절 스위치, 주유구 캐치, 트렁크 캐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 후측방 경보장치, 그리고 그 하단에 주차 브레이크, 전동 핸들 스위치 확인됩니다. 거기다 paddle shift까지. 자, 탑승. 자, 주행거리 86,585km, 13,000km 정도의 기간은 1년 정도 남았다. 뭐가 남았냐? 신차 보증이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핸들 가죽 상태 보십시오. 매우 깔끔하다. 자, 좌측에 블루투스 미디어 관련 스위치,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 관련 스위치. 자, 요거 보시면 됩니다. 차간거리 스위치. 요게 들어가야 크루즈 컨트롤 활성화 시 앞차와 차간거리를 유지하면서 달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이패스 일체형 룸미러, 상단에 디스플레이, 그리고 송풍구는 중앙에 2구, 좌우 2구씩 해서 총 6구 들어갑니다. 자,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공조기 관련 스위치, 그리고 그 하단에 CD 플레이어 및 미디어 관련 스위치, 그리고 그 하단에 AUX, USB 단자, 무선 충전 패드 확인됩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좌우 냉풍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열선 핸들 스위치, 주차 센서, 카메라 스위치 확인됩니다. 자, 그리고 글러브 박스, 콘솔, 에쿠스와 거의 동일합니다. 콘솔 크기나 뭐 시가체 2구 이런 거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옵션 작동 테스트, 열선 냉풍, 열선 냉풍, 핸들 열선. <laughs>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저기 검정색 티셔츠 입은 사람은 윤 팀장. 윤 팀장이 오늘 차량 협조를 해줘서 저기서 지금 대기 중입니다. 자, 그리고 에어컨 매우 잘 나오고 있고. 자, 오늘 차량 실내 느낌 이렇습니다. 짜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제네시스G80 어떠셨습니까? 저렴한 가격에 옵션도 많고 거기다 가장 중요한 신차 보증이 남아있다. 자, 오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충분히 비교 후 연락은 서둘러 주세요. 제네시스G80 가격별 가성비 원탑인 차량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G80 다른 스펙 보시는 분들은 1644-6434로 연락 주시면 또 자세한 상담 도와드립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